피곤해 죽겠는데 막상 누우면 잠이 바로 안 오시나요? 깊은 잠을 청하지 못하고 다음날 낮에는 또 피로에 찌드는 일상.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우리 몸에서는 아침에 햇빛을 받으면 행복하고 긍정적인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행복의 화학물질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이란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해가 지고 밤이 되어 빛 자극이 감소하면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변환되어 수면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은 수면의 필수적인 호르몬으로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부족하게 되고 멜라토닌이 부족하면 수면 패턴이 망가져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려워집니다. 또한 세로토닌을 멜라토닌으로 변환하는 데에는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데요. 힘들고 지친 하루를 보내고 잠자리에 누우면 막상 바로 잠이 들지 않는 이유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세로토닌 생성을 왕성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낮 시간 동안 햇빛을 받으며 산책이나 운동을 하는 것이 세로토닌 분비에 아주 좋으며 아미노산, 비타민, 엽산, 철분, 칼슘, 마그네슘 등이 풍부한 식품을 먹어서 에너지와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또 빛 자극을 줄여야 멜라토닌 분비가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누워서 핸드폰을 보는 등의 행위를 줄이는 것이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